네, 김바보티비입니다. 어, 요번에는 장던 이를 이제 기존에 영상 올렸던 것처럼 사티가 있는 게 아닌 사티가 없는 걸로 공략을 해서 올리려고 하고요. 그거를 이제 이십 단으로 해서 올릴 거예요. 어, 기본적으로 사티가 없을 때는 탱이 여러 마리가 있어야 되는데, 일단 기본적으로 메인탱 두 마리랑 힐러 하나가 있어야겠죠. 메인탱 두 마리랑 힐러 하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중간중간에 퇴각컨을 위해서 자폭하는 애들, 데시무스, 스킬이 full up이 된 데시무스 팔 초 동안 사망하지 않아요. 그리고 바론, 마찬가지로 바론도 스킬이 full up일 때 팔 초 동안 사망하지 않아요. 얘네 둘이 있어야 되고요. 그 다음에 저는 제리엘을 넣긴 했는데, 뭐 오만 제리엘 뭐 이런 애들처럼 전사인데 약간 좀 길게 딜을 하는 애들, 이런 애들이 있으면 초반에 그 클리어하기가 좀 편해져요. 자, 이런 애들을 넣어주고, 그 다음에 이제 딜의 핵심인데요. 저는 하츠트를 갖고 했는데, 하츠트가 있으신 분들은 무조건 하츠트가 가장 편합니다. 하츠트 스킬이 일단 저는 만렙이고 그렇기 때문에 좀 더 편하게 죽일 수 있었는데, 하츠트가 아니면은 모르라든가 레자겔이라든가, 그러니까 궁 한 방에 큰 데미지를 주-, 넣으면서 광역으로 애들을 쓸어, 쓸어버릴 수 있는 애들을 써주시면 돼요. 물론 스킬 레벨이 높아야 되겠고요. 전투력도 당연히 높아야 되고요. 그리고 볼카를 집어넣는데, 볼카는 다들 공짜로 받으시잖아요. 악의 무리 깨고 나면 볼카가 일각성이 되는데, 볼카가 일각성이 되면은 그냥 넣어두기만 하면은 재배치 시간이 이십오 퍼센트가 감소해요. 이거는 그 장던 이 이 단계를 클리어할 때, 퇴각컨으로 클리어할 때 가장 중요한 거기 때문에 무조건 일각 볼카가 있어야지만 쉽게 클리어가 됩니다. 그리고 악몽이랑 나르비는 큰 의미 없이 넣는 거니까요. 얘네는 그냥 코스트가 낮은 전사용 애들이라서 넣는 거고요. 경로 같은 경우에는 악몽 효과, 영주 효과로 하츠트 딜을 조금 더 올려주려고 넣는 거라서 그렇게 참고하시면 됩니다. 일단 시작해 볼게요. 이게 중간중간에 꼬이면은 실패를 할 수도 있긴 한데 어쨌든 최대한 안 꼬이게 한번 해볼게요. 일단 처음에 멀리 공격하는 전사로 넣고 딜을 해주죠. 조금 늦긴 했는데 이런 식으로 안 맞고 망치를 안 맞고 망치를 처리가 돼야 돼요. 아니면 맞았는데 맞고 이겨내든가요. 예, 어쨌든 처리가 되면 퇴각을 해주시고, 첫 번째 웨이브가 이제 올 거예요. 처음에 보스가 비명을 쓰죠. 비명은 넘어가고 우리는 맞고 버틸 수가 없어요. 비명을 넘어가고, 자, 여기서 한 마리가 다가왔을 때, 완전 가까이 왔을 때 소환을 해줘요. 데시무스를. 최대한 가까이 왔을 때 소환을 하게 되면요, 데시무스를 퇴각을 시킬 수가 있어요. 맞고 나서 이렇게 맞고 퇴각을 시키고 이제 탱, 이제 버틸 탱들을 넣어주고요. 힐러 넣고 그 다음에 딜러 넣고 이걸로 이제 가는 거예요. 딜러는 하체트가 될 수도 있고 모르가 될 수도 있고요. 모르도 궁 딜이 상당히 좋기 때문에 각성이 많이 된 모르를 쓰시는 것도 괜찮아요. 요렇게 버티면서 버티면서 애들이 최대한 가까이 올 때까지 버텨줘야 되고요. 다 버티게 되면 다 왔을 때 하체트 궁을 써주고요. 궁 쓰는 동안은 애들을 퇴각시켜주면 돼요. 어차피 궁을 맞고 죽기 때문에 퇴각을 시켜서 조금이라도 빨리 소환할 수 있게 해주면 되고요. 처음 비명 다시 들어오고요. 이게 웨이브는 다 똑같아요. 이 상태에서 똑같이 가는데 이제 조금 느리게 해서 얘네가 최대한 가까이 왔을 때, 가까이 왔을 때 소환을 해야지 팔 초 안에 쟤네를 다 막을 수가 있어요. 가까이 왔을 때 소환을 해주고 타이밍이 잘 맞아야 됩니다. 맞아주고 퇴각하고 이제 의미 없는 전사 애들 넣어서 막아주고요. 네, 이렇게 날려주고, 이게 조금이라도 안 맞게 되면 타이밍을 맞추는 게 진짜 중요해요. 그래서 웬만하면 일 배속으로 하는 게 좋고요. 자, 이렇게 되면은 다시 아까 소환하는 애들 탱, 힐, 그리고 딜러까지 넣고 기다려줍니다. 또 요번에는 돌덩이가 네 개가 날라오기 때문에 와일, 와일이나 다른 힐러가 이걸 버텨야 돼요. 버틸 수가 있어야 돼요. 요거를. 자, 평타는 의미 없고요. 다 왔을 때, 다 오게 되면 궁을 써줍니다. 그리고 궁을 쓰는 동안 애들은 다 퇴각, 궁을 다 쓴 하체트도 퇴각, 그리고 다시 울림이 들어오고요. 요 컨트롤을 많이 연습하셔야 될 거예요. 그리고 요거 두 번째 웨이브인데 여기도 상당히 중요해요. 이거 여기서 잘 가야 돼요. 세 번째 울림 올 때쯤 해서 소환을 해야 애들을 두 개 다 맞을 수가 있어요. 이 팔 초 안에 두 개 다 맞으려면은 얘네가 죽어버리면 그냥 뚫리거든요. 이런 식으로 퇴각은 안 해도 되니까 여기서는 이런 식으로 다시 배치를 해서 의미 없는 애들. 자, 나르비를 배치한 거는 나르비가 코스트가 적어요. 십이라서 배치를 했고요. 자, 요렇게 이제 보스가 오잖아요. 보스가 올 때 딜러가 하나 들어가야 되고요.
근데 처음에 여기서 이제 중요한 게 뭐냐면 보스가 오고 나서 탱커한테 막히게 되면 한 두 번 때리다가 울림을 계속 써요. 아, 울림이 아니라 쿵쿵따를 계속 써요. 근데 쿵쿵따 기간 동안 탱커가 죽고 보스가 다시 움직이게 되면은 쿵쿵따가 멈추고 그 다음에 탱커가 막아도 쿵쿵따를 안 쓰게 돼요. 자, 이런 식으로 와서 얘로 막았죠. 막게 되면은 한두 대를 치다가 쿵쿵따를 쓸 거예요. 이제 몇 대 치다가 애가 살아있으면 쿵쿵따를 쓰는데 지금 죽었죠? 탱커 하나 더 넣고 이제 볼게요. 이렇게 쿵쿵따를 쳐요. 근데 이게 탱이 죽어버리면 이 보스 궁을 멈춰요. 죽어버리면 다시 이동하죠. 보스가 멈추고. 그럼 그때 메인탱이랑 힐러 그리고 딜러 다 넣어주는 거예요. 이제 이젠 버티면서 딜하는 거예요. 이렇게까지 왔으면 거의 다 깼다고 보시면 돼요. 일단은 이런 식으로 있는 딜러가 많이 있진 않지만 딜러를 다 넣어줍니다. 보스 딜을 해주는 거예요. 보스가 쿵쿵따를 쓰진 않으니까 일단은 프리하게 딜을 넣어주면 돼요. 빨리 감기를 할게요. 그냥 이런 식으로 여기까지 왔으면 그냥 깬 거예요 사실. 네, 보스까지 왔으면 거의 깼다고 보시면 돼서 이런 식으로 퇴각컨 하시면서 깨시면 되고요. 중요한 거는 어쨌든 하츠트. 하츠트가 참, 하츠트나 모르? 모르로 깨시는 외국 분들은 모르로 깨시는 분들도 많아요. 하츠트가 없으신 분들은. 나중에 제가 기회가 되면 모르를 키워서 모르로 깨는 걸 한번 올려보긴 할게요. 어쨌든 궁이 돌아오고 궁으로 쓰기만 하면 되니까요. 중요한 거는 버틸만한 힐, 탱이 있어야 되고요. 왜냐면 그 딜러가 딜을 하는 동안은 버텨야 되니까. 그리고 딜러가 울림이 오기 전에 쫄처리가 다 돼야지만 어, 퇴각을 할 수 있다는 거 아셨으면 좋겠습니다. 어쨌든 다들 성공하셔가지고 이십 단 깨셨으면 좋겠네요. 이게 이십일 단도 똑같은 방식으로 되는 건데 십구, 이십, 이십일 단이 다 똑같아요. 스펙만 올라가면 됩니다. 이렇게 하셔가지고 다들 깨셨으면 좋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어, 좋아요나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